혹시라도 외국 여행 가시게 된다면은 점검 한 번 더 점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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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도둑이 들 수도 있고 뜻하지 않게 전기가 화재가 날 수도 있으니까는 확인해 주시고.
음. 음.
안녕하세요, 소원아씨입니다.
26년이 오기 전까지 아, 이런 분들 좀 진짜 조심해야겠다 라고 하는 분들 있을까요?
음, 음, 음. 무조건 있습니다.
음,
있잖아요. 늘 했던 얘기일 거고, 앞서도 했던 얘기일 거고, 하지만 또 걱정스러워서 말씀드리고 준비한다 말씀드려요. 이 제자가 기도하면서 2025년에 뭐 화재, 폭발, 사고 이런 거 많을 거로 기본 신도님들 말씀드렸고, 4, 5월, 7, 8월 요때 많이 다치실 거다, 사고가 나실 거다, 크든 작든 뭐 다치거나 사고 나거나 하실 거다고 해서 되게 비방도 많이 해드리고 조금 많이 상기를 시켜드렸어요.
음, 음,
근데 아니다 다를까 마지막까지, 그러니까는 11월 중순부터 12월 초순까지가 가장 세다 보시면 되시고요.
음,
그냥 대한민국 전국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때는 사고 다침 많을 거고 뜻하지 않은 집안 화재, 뭐 구군을 떠나서 전반적으로 그렇게 사실 좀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중에도 한 번 더 그들 일반 사람보다 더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말씀드린다면은 범띠, 뱀띠, 원숭이띠. 일단 범띠 같은 분들은 있잖아요. 사람 구설 말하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하거나 뭐 어떻게 해서 그런 문제 때문에 내가 하는 것들이 많이 무너질 수가 있으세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뱀띠 같은 경우는 화재, 폭발, 사고. 집안에 내가 화재가 나거나 사고가 날 수가 있으니까는 점검하시고 또 보고 또 보고 조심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려요. 원숭이띠는 가장 교통사고.
교통사고, 아,
뼈가 아프거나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 사람들끼리 부딪히거나 그렇게 되는 큰 사고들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예전 같으면은 뭐 몇 년생 몇 월 조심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음,
사실은 그것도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 띠 분들 안 다치면 감사하신 거고 있잖아요.
어,
뭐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내가 아 이랬구나 이래서 다쳤구나 하고 내가 그 띠에 해당된다 하시면은 당연히 그냥 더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릴게요.
그쵸.
그리고 더 추가해야 되는 게 삼재띠 아니겠어요? 그죠?
음,
빠지면 안 돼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 띠 분들도 누구보다도 사고수에 노출돼 있고 다침수에 노출돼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냥 사고, 폭발, 화재, 그리고 금전 손실, 그리고 명예 누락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많이 한번 바람이 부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거든요.
음,
그래서 사람이 몸도 다치는 것도 힘든 거지만은 내 마음으로 다치는 것도 안 좋은 거잖아요. 그게 말, 사람, 뜻하지 않은 관재, 그리고 금전 손재, 이것 또한 내 팔자에 한번 휘두른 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외국 여행 가시게 된다면은 점검 한 번 더 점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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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도둑이 들 수도 있고 뜻하지 않게 전기가 화재가 날 수도 있으니까는 확인해 주시고, 웬만하면 먼 거리 장거리 여행 안 가시는 게 좋겠고, 뭔가 움직일 때도 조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천천히 10분 더 일찍 5분 더 일찍 움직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려요.
음, 음,
나 찝찝해요. 나 불편해, 걱정돼요 하시는 분들은 인간으로서 조심도 하는 게 맞지만은 뭐 가까운 선생님들한테서 비방을 좀 받거나 아니면은 좀 초기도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뭔가 나쁜 게 없어지고 좋은 게 올릴 수 있는 초기도를 좀 신청하셔가지고 뭐 1년 내내 하시라는 것도 아니세요. 한두 달 정도만이라도 정성을 들이는 게 나쁘지 않을까 말씀드려요.
음,
뻔한 얘기지만 너무너무너무 걱정돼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니까는 꼭 참고하시고, 아까 말했듯이 범띠, 뱀띠, 그리고 원숭이띠, 그리고 해묘미, 삼재띠 들어가신 분들 꼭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